네, 안녕하세요. 현대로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현대로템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다시금 상승으로 전환이 되고 있어요. 자, 지금 현대로템이 이십삼만 원대가 신고가를 만들어내는 자리이다 보니까 여기서 당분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계속 뚫어주려고 하다가 조정 주고 뚫어주고 조정 주는 이러한 상승 흐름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매도하시는 전략은 아니라고 말씀해 드릴게요. 현대로템이 최근에 방산 관련해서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현대로템은 그 밖에도 사실 여러 가지 사업군들을 영위를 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지금 철도 관련해서 모로코 수주잔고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고, 지금 미국에서도 철도 인프라들을 싹 다 바꾸는 움직임이 나타나면서 현대로템의 계약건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철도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인 상승이 상당히 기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현대로템이 최근에 이 이행계약을 맺으면서 모로코의 전동차 공장을 짓게 되었는데, 자, 이렇게 공장을 건설함으로써 앞으로 추가적인 수주와 그리고 납기일이라든지 원가에 대한 경쟁력이 강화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현지화들이 수출 규제와 환율에 대한 리스크를 완화시킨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이러한 수주 계약건들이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수주 잔고를 늘려줄 수 있는 상당히 좋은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최근에 뭐 폴란드와 대항 전차 계약뿐만이 아니라 이를 통해 유럽으로 추가적인 수출 확대 계약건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모로코에 지금 현재 현지 생산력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서 수주 잔고가 지금 이십조 원이지만 이제 앞으로는 이십일조 원까지 늘어날 거예요. 이렇게 급증을 하고 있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현대로템의 주가 상승을 야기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대로템의 이 차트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지 대응 전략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매일 아침 딱 하루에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아, 나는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 정도 스킵해서 영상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 안에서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이렇게 급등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칠월 십팔일에 종목 중앙첨단 소재를 매수가 이천이백 원 이하, 매도가는 삼천육백 원 이상으로 추천을 도와드렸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타점만 잡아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드리는지 이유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방에 함께 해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실제로 제가 추천을 드린 칠월 십팔일 중앙첨단 소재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추천을 드린 날이 이날이고요. 자, 이날부터 해서 단기간 주가가 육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 너가 뭔데 추천을 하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어떤 종목을 추천드렸는지 이러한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왜 추천해 드렸는지까지 매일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장 시작 전에 보통 대부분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출근하실 때 잠깐 이 종목 매매를 하시면서 가볍게 용돈벌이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최근에는 또 이차전지 흐름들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제 계좌를 오픈해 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단기간 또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어, 물론 저도 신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이렇게 좋은 수익만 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도 물론 손실을 볼 때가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추천해 드리고 나서 아, 이 종목이 뭔가 힘이 좋지 않다라고 보여지면 그때 상황에 맞는 손절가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모를 손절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 방은 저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있다 보니까 뭐 손절할 만한 종목 이런 것보다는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찾아서 알짜배기 종목들을 알려드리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승률만큼은 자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매일 아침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 급등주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네, 이 방에 함께 하실 분들은 요청하시면 됩니다. 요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간단하게 단타라고 문자 남기시면 자, 이 방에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한 달 동안 무료로 이 방에서 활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만약에 한 달 동안 내가 이 방에서 활동을 해봤는데 만족스러웠다라고 하시면 네, 다시 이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에 언제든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에 함께 하셔가지고 여러 급등주 종목들 많이 공유 받으시고 어, 실제로 왜 추천해 드리는지 이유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주식 공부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요, 편하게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방에 함께 하셔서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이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하는 소통방 안에서 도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계속적으로 골든 크로스와 그리고 이러한 역배열이 또 반복이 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지만, 네, 아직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중장기적인 이평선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이 외인들의 지분율이 상당히 강화가 되고 있어요. 보시면 외인들의 보유 비중이 최근에 아주 큰 폭으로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일부 기관들의 이러한 수요 확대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비중과 목표가가 계속적으로 상향으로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다는 거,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의미를 해요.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기준에서는 명확하게 상승 추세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저점 라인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래량과 거래 대금도 역시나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구간에서의 상승은 건전한 상승 신호로 해석이 됩니다. 거래량을 수반한 상승은 신뢰도를 더욱더 높여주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조정을 주고는 있지만 지금 보시면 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 알에스아이 지표도 아직까지는 이 과매도 구간이 아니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로템은 대형 해외 수주 계약건들 그리고 중장기적인 추가적인 철도에 대한 이 모멘텀들까지 나오면서 당연히 주가 상승이 나오겠지만 이제 한 가지 리스크적인 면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낼수록 일부 매도를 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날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조정의 자리만 조심하신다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래서 현대로템은 이 정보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보 싸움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정보력에 의해서 주가 변동성이 커요. 자, 그래서 현대로템의 앞으로 정보들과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들 계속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타점 공유 받으실 분들은 요청을 받고 있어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간단하게 현대라고 네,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현대로템의 정보와 매수매도 타점 계속해서 무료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무료 공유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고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맞추신 모든 분들께는 일주일 안으로 폭등이 예상이 되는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퀴즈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자, 정답을 여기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정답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정답을 맞추신 분께는 다음날에 히든 종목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퀴즈 맞추시고 이 히든 종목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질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대기업이 상장되어 있는 이 대한민국의 대표 주식시장 지수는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네, 근데 보기가 있어요. 자, 일 번 나스닥, 이 번 코스닥, 삼 번 코스피, 사 번 코넥스.
네, 조금 헷갈리실 수는 있는데 네, 정답을 충분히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퀴즈에 대한 정답을 아시는 분은요, 공일공 삼구이사 삼사팔칠로 문자로 정답 번호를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에 예를 들어서 정답이 뭐 오 번인데 여러분들 처음에 뭐 육 번을 남겼다가 나중에 오 번을 남겼어요. 네, 그럼 육 번 처음에 남긴 이 육 번이 인정이 되는 거니까 정말 신중하게 네, 문자로 답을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 답을 남기셔가지고 일주일 안에 폭등이 예상이 되는 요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요. 네, 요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도 잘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